어디 가세요?
아, 송마들 놀러가요. 따라오세요.
봄 같은 겨울이네요. 아, 이 겨울에, 춘겨울에 이 하얀 민들레가.
하얀 민들레? 옛날에 애들이 있을 때는 김밥을 우리, 응? 진짜 자주 해줬거든? 이제 송마들도 팔하고 싶어요. 요거를 소금물에다가 그냥 놓다 빼. 그래야 이게 식감이 있어. 사각사각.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송마들입니다.
어디 가세요?
아, 귀촌 드림 송마들입니다. 우리 보물창고 1호 뭐지요?
농장 하우스.
<laughs> 네, 지금 텃밭에 가요. 저거 어딨어? 호미가 없어요. 응? 호미 주세요, 호미. 네, 요게 바로 홍당무인데, 호미가 요 얇은 것도 있고, 보이나요? 얇은 거, 큰 거. 예, 요거는 별로 큰 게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홍당무. 예, 이거 쌈채소로도 이거 어릴 때는 요거 진짜 작으면 쌈채소로도 먹어요. 우후. 자, 요거는 그냥 뽑아볼게요. 와.
우와.
이거 맛있더라고.
아,
이거 생각보다.
내년에 이거 좀 이따가 많이 심자.
이거는, 아, 내년이 아니고요. 이거 어느 정도 먹으면, 계속, 계속 씹어 먹을 거예요.
아니다, 올해다. 예.
자, 얘네들이 지금 추워서 그런지 별 힘이 없다. 그지? 자, 그래도, 예, 그래도 뿌리는 이렇게 살아있어요.
예, 올해가 뭐 25도 내려간 지가
25도, 15도, 김밥도!
아니지.
응? 아, 체감온도?
아니, 15도인데, 이 앞전에 17도 갔어.
아니, 그러니까 체감온도가 조금 많이 내려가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하고, 우리 보리하고 모짜하고 같이 먹어요. 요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얘네들이. 자, 눈 밝아진다 그래서 이게 되게 특히 좋아요.
딱 걸렸어. 딱 예?
요거 그냥 초록김치 요새 계속 아주 여기 문만 열어놓으면, 이거 시금치.
어떻게,
지금,
쑥 같은 시금치네.
쑥은, 쑥보다는 <laughs> 아무리 그래도 실하죠, 이거.
야.
그래, 여기는 송마들 텃밭이에요. 근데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세요. 당근이 생각보다 잘 크네요. 정말, 정말 정말 잘 커. 훨씬 더 달긴 또 달더라고. 먹어도
아, 나는 왜 그, 밀짚 모자 쓰는가 했더니 위에 물 떨어져 그랬구나.
그랬네요. 뭐 쓰는 이유가 있어.
그 아침에 모네 뭐 엄청 떨어지더라.
아침에는 정말 비 와요. 이렇게 해갖고 몇 개만, 요거 몇 개만 하면 또 한 접시 돼, 이거. 응?
자, 이게 저기 추워갖고 물을 못 줘서 얘네들이 이렇게 떡잎이 많아.
뭐, 이렇게 뭐, 다,
아, 올해뿐이 아니에요. 겨울에는 원래 비싸요. 이거 김밥도 이거 며칠 전에 물 줬다고 했죠?
물, 줬어.
일단 대충은 해놓긴 해놨는데.
아,
근데 가끔 물을 줘야 되니까. 어머, 물지야, 물지야, 또 갔어. 조금만 지나면 이제 달래하고 냉이 캐러 다녀야 되겠죠?
이게 봄똥도 있는데,
아, 또 보리가 다 뜯어먹었잖아요.
이야. 이봐, 이봐, 아이고, 이거 배신 안 해, 이게. 아이고, 이거 누가 먹었나. 무!
무 좀 캐주세요.
또 보물 창고 뒤져야 되겠네.
네.
무 하나 캐 먹으려면은, 인건비가 안 나와요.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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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지나, 멀지나. 근데 괜찮을래나 모르겠다.
아이고, 괜찮고 말고요. 빠밤, 빠밤.
어우, 습기 때문에.
더 크고.
맞아. 제일 큰 거서부터 먹어야지. 아까우니까.
이봐, 어이구, 얼마나 좋아.
오.
와.
근데 얘는 좀 못생겼다. 저녁 요리는 간단하게 하면 간단하고 복잡하게 하면 복잡한 김밥이 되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밥을 할 건데 저는 지금 일단 김밥이라서 밥을 좀 많이 하고 살짝 꼬들밥으로 하겠습니다. 보리 밥 달라 아까서부터.
아, 이거,
어? 여러분, 요거 밭에서 캐온 거예요. 홍당무하고. 뭐 소금하고 뭐 파마늘 간단하게 넣으면 돼.
아니, 뭐,
뭐야, 시금치 그렇게 삶아. 양념하고 소금하고 뭐 파마늘 간단하게 넣으면 돼.
팔뚝에,
근데 겨울 시금치가 또 맛있는 거 알죠?
그렇죠. 그 옛날, 뽀빠이 하면 시금치 이랬잖아.
겨울 시금치가 달달해. 자,
이게 그거야?
<laughs> 더듬지 말고 얘기했어요.
어? 어.
자, 불이 세면 타잖아. 이제 타니까 처음에만 조금 달렸다가 요거는 그냥 간만 살짝 해서 익히면 돼. 근데 조금 두껍게 했죠? 자, 어느 정도 숨 죽으면
아, 야, 응?
예뻐요?
예쁘기도 하고, 대견스러워.
자, 아니야.
오대?
얘는 간을 해야 돼.
아, 뱀.
요렇게. 이렇게.
뭔가, 옷자만 들어도 먹음직스러워.
아, 근데 이게 사실 이 저기잖아.
아, 이건 간이 들어가는구나.
간장 잊어먹었어요. 간장 어디로 갔어요? 간장 여기 밑에 놨네요. 예. 야, 어디 움직이면 몰라, 사실. 자, 이거는 조금만 마늘 할게요. 요거 불 쐬면 안 돼요. 살짝 졸입게 살짝. 그래갖고, 요 간이 요거 없어질 때까지 요거를 볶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살짝만 좀 덜 부으면 돼. 자, 밥 푸는 동안에 물 없다. 같이 이제 생각하고 이거를 이제 오늘 만든 거야. 그러니까 쌀 때 석탄처럼 크게 싸, 크게. 자, 빨리 앉으세요. 푸짐하게 준비했어요. 우리 밥 먹기 전에.
네.
예, 귀촌드림 송마들.
김바들.
예, 먹방이 되겠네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맛있게 봐주세요.
맛있게.
오늘은 김밥인데요. 예, 송마들이 조금 게을러요. 자, 우리 편하게 살아요.
아유, 감사.
<laughs> 예, 이거 김밥용 김이에요.
김밥.
그래서 뭐 구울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예.
나 먼저.
예, 예.
아, 오늘 큰일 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예, 자기 마음대로 싸드세요.
이거 밥이 아주, <laughs> 제가, 잘 됐네.
밥이 아주 잘 됐죠?
자, 들어보세요. 밥이,
제가 먹을 거니까 예쁘게 안 싸도 돼요.
아니. 예쁜 기.
예, 이거 치즈예요. 치즈가 각각 한 개씩이에요.
아, 이거,
예, 치즈가 각각 한 개씩.
한 달 전에 먹어가지고, 어떻게 뭘 먼저 넣어야 되는지 잊어먹었는데.
자, 일단 단단한 거부터 넣으세요. 이렇게.
아, 난 오뎅 넣어도 되죠?
당연하죠. 이렇게 한 줄씩 넣을게요.
어묵.
예, 어묵. 자, 그 다음에, 저기, 들어갈 만큼, 예.
나 이것도 하나 넣어보고. 아니, 오늘은, 오늘 저 디딤돌 농리하고, 아이고, 엄청 힘들었어.
힘들었으니까. 푸짐하게. 그러세요. 푸짐하게 넣으세요.
저 아는 분 산에 가가지고, 이약가로, 이약가 또 흙 실어 왔지.
예, 열심히 드세요. 자, 이제는 진짜 말 못해요. 자, 이제는 말 못하니까, 요거는 겨자장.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가만있어 봐.
겨자장은 찍어 먹어도 되고, 응?
이것도 하나 넣어도 된다 그랬지.
겨자장은 찍어 먹어도 되고, 요걸로 거기다 넣어서, 자, 취향껏 드세요. 자, 저도 치즈는 하나 넣어요.
치즈? 치즈구나.
아, 치즈예요.
<laughs> 그 뭐,
자.
아니, 이거,
아니, 거기다가 뿌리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이제 질어서 안 돼요. 아, 오늘은 내가 먼저.
오! 오! 물이에요, 물. 브라보! 브라보! 김배! 이래야지.
근데,
아, 이걸 이렇게 넣는구나. 여기도. 자,
배웠어.
와, 이거 괜찮네.
살짝 자극적이 될 거예요. 이거. 좋은 건 따라하기. 응? 네, 이거 아주 좋아요, 이거. 응?
정말로 김밥 봐요, 김밥.
아, 왜 그래?
<laughs>
아, 창피해, 왜 그래? 응?
아.
이 바닥 먹었고, 아유,
<laughs> 김밥에보다 더 커?
이 아줌마가, 아유,
아우, 진짜. 그런 말 하면 나중에 저기서 걸려요. 차별로. 이거 맛있다. 아니, 근데 겨자장이 진짜 맛있네.
와, 뭐, 아이고, 이거 한번 따라 한번 먹어보소, 이거. 아이고, 이거.